안녕하세요. 마인드밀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습관을 바꾸는 생각의 힘. 책의 저자는 야마사키 히로시, 한양이 옮김, 출판사는 이터. 나를 망치는 나쁜 습관을 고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생각의 습관을 바꿔라. 지은이 야마사키 히로시는 1970년생으로 경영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며 능력개발 트레이너로서 NLP를 응용한 리더십, 비전 실현, 이노베이션, 코칭, 카운슬링 등 다양한 주제의 세미나를 열고 있다. 이 책에서는 단순히 NLP만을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이 책의 핵심 주제인 뇌 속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에 관해서는 세미나나 카운슬링 현장에서 20년 가까이 전파해온 NLP의 핵심을 응용하고 있다. Thinking Habit, 습관을 바꾸는 생각의 힘. 무의식적으로 생긴 습관을 의식적으로 바꾸는 변화의 기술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을 바꾼다는 건 생각을 바꾼다는 것. 행동과 사고 둘 다 바뀌어야 한다. 고등학생 때나 50대가 된 지금이나 저는 달라지고 싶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때와 변화하고 싶은 부분은 좀 다르지만 달라지고 싶다는 생각만큼은 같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상황에서 달라지고 싶어 하면서도 자꾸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무언가 해보고 싶은데 안 돼. 무언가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둘 수 없어. 이런 생각을 다음과 같이 이미지화 해보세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이 가능해진다면? 그만둘 수 없었던 것을 그만두게 된다면? 생각을 이미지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인트는 이 책의 주제인 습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나를 망치는 나쁜 습관을 고치고 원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행동의 원인이 되는 것은 사고 습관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은 대부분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비관적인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 자연스레 이를 닦듯이 비관적인 것을 생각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행동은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을 현재화시킨 것입니다. 따라서 사고 습관을 바꿔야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행동 습관의 배경에 있는 사고 습관을 바꾸는 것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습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면 대부분 나도 모르게 내 몸에 익숙해져 버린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고 습관도 나도 모르게 내 몸에 익숙해져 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나도 모르게 익숙해져 버렸다는 것은 의식하지 못한 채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나쁜 습관을 고치거나 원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은 의식적으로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식적으로 바꿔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습관을 바꾸려면 뇌 속 프로그램을 바꿔야 한다. 내 안에 존재하는 다양한 나는 대부분 바뀔 수 없는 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라지고 싶어도 좀처럼 달라질 수 없는 것은 바뀔 수 없는 내가 나를 바꾸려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고도의 기술이 있다 할지라도 바뀔 수 없는 나를 사용하는 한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 책에서는 우선 바뀔 수 있는 나와 바뀔 수 없는 나의 차이를 이해하도록 합니다. 이제껏 달라지고 싶다고 생각해도 좀처럼 쉽지 않았다면 원인은 여기에 있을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자신을 바꾼다는 것은 바뀔 수 있는 내가 뇌 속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뿐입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습관화란 이러한 것을 행동에 옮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습관은 대부분 나도 모르게 내 몸에 익숙해져 버린 것, 즉 무의식적으로 생긴 것입니다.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바로 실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뇌 속 프로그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나쁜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뇌 속 프로그램을 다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무의식적으로 만들어진 뇌 속 프로그램을 의식적으로 바꿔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습관대로 생각하거나 행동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쁜 습관을 고치거나 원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려면 무의식적으로 생긴 뇌 속 프로그램을 의식적으로 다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뇌 속 프로그램을 다시 만드는 방법은 무의식적으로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방법과 같습니다. 즉, 체험과 언어를 의식적으로 사용해 실행하는 것입니다. 뇌 속 프로그램을 바꾸는 가장 심플한 방법. 많은 사람들이 오랜 기간에 걸쳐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안 좋은 습관이 방해를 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곧 다이어트를 할 수 없게 만드는 뇌 속 프로그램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과거에 체험했던 것이나 어릴 적 부모님들에게 들었던 말 등의 영향에 따라 무의식적으로 프로그램이 생겨버려 그 프로그램대로 움직여왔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습관을 바꾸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자주 지각하는 버릇이 있는 사람 중에 모임 시간에 늦는 건 창피한 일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아침만 되면 일어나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모임 시간에 안 늦으려 하는데 왜 그런지 자꾸 그렇게 되어버려요 라고 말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생긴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이 또한 바꿀 수 없는 나쁜 습관입니다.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이나 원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은 의식적으로 자신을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뇌 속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도 체험과 언어를 의식적으로 사용해 실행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읽고 인간이 무의식적으로 생긴 프로그램에 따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한심하게 생각될지도 모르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로봇 같은 부분뿐 아니라 인간적인 면도 있습니다. 로봇은 스스로 바꿔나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로봇을 수리하거나 다시 만드는 것도 결국은 인간의 역할입니다. 우리 안에는 로봇 같은 나와 인간인 나가 공존합니다. 우리 안에 자신을 바꾸지 못하는 나와 자신을 바꿔나갈 수 있는 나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는 로봇 같은 나는 자신을 바꾸지 못하는 나이고, 인간인 나야말로 자신을 바꿔나갈 수 있는 나인 것입니다. 이 책은 총 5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1장에서는 나쁜 습관을 고치기 힘든 이유를 알아보고, 2장에서는 습관을 바꾸기 위해 생각 연습을 하도록 안내합니다. 3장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생긴 습관을 의식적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의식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4장에서는 뇌 속 프로그램을 바꿈으로써 습관을 바꾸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 배워봅니다. 5장에서는 4장에서 소개한 새로운 습관화 이론을 일상에서 곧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심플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책에 실린 심플한 습관 바꾸기 프로그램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으로 바뀌어 가기를 기대합니다. 올바른 습관을 갖게 되면 분명 질적으로도 풍요로운 인생이 펼쳐질 것입니다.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만들어진다. 우리의 행동은 상상 이상으로 습관화되어 있다. 깨닫지 못하면 변할 수 없다. 의식은 왕, 무의식은 부하와 같다. 좋은 습관을 가지면 더 좋은 일에 전념할 수 있다. 의식이 왕으로서 무의식을 잘 다스리고 이상적인 습관을 만드는 것은 현실에 비유하자면 경영자나 리더의 역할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조직의 리더라면 중요한 일에 전념하기 위해 덜 중요한 일은 부하에게 가르치라고 맡겨버리겠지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보다 중요한 일에 몰두할 수 있게 됩니다. 나쁜 습관을 못 고치는 건 무의식에 따르기 때문이다. 뇌 속 프로그램은 사고, 감정, 신체를 통해 실행된다. 우리가 안 좋은 습관을 고치기 쉽지 않은 이유는 뇌 속 프로그램에 의해 사고, 감정, 신체가 움직이는 꼭두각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의식은 나 자신의 것으로 엄밀히 표현하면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의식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돌려서 표현하는 이유는 우리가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놀라울 만큼 무의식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흘러가는 의식 상태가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흘러가는 의식이란 부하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대로 왕이 따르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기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이 경우 의식은 거의 잠들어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변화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감정이나 욕구가 앞서면 습관을 고치기 힘들다. 의식과 사고, 감정, 신체를 동일시하는 사람은 습관을 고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과 동물의 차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개나 고양이와 같은 동물에게 의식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과 비교하면 상당히 멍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개나 고양이에게도 감정과 신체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물은 인간에게 강요당하지 않는 한 감정이나 신체의 욕구를 거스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의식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결국 인간이 스스로 패턴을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동물은 거의 무의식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도 동물처럼 욕구나 감정에 따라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자기 자신을 바꿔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습관을 바꾸기 위한 생각 연습. 습관을 고치려면 컨트롤 능력을 길러라. 뇌 속 프로그램과 의식은 본래 각각 레벨이 다릅니다. 다시 말해 의식이 더 높은 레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의식을 왕이라 부르고 뇌 속 프로그램이나 무의식을 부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의식이 나쁜 습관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은 알아차릴 새도 없이 무의식적으로 뇌 속 프로그램의 레벨로 옮겨가 그것에 사로잡혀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의식이 뇌 속 프로그램 레벨까지 내려가 자신을 뇌 속 프로그램이라고 착각하는 것을 동일시라고 합니다. 동일시하고 있을 때 의식은 자신이 뇌 속 프로그램이라고 착각해버립니다.
습관을 고치는 것은 자신 안의 시스템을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컨트롤하려면 컨트롤하는 대상과 그것을 컨트롤하는 자신을 구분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호흡하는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지요. 이는 폐와 그 활동, 그리고 그것을 관찰하는 의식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의식이 그 관찰 대상인 폐와 그 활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습관을 바꾸는 가장 심플한 방법은 바로 목표를 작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작은 목표를 세워 바로 시작하는 방법은 NLP 스쿨에서 배워 실천해온 것인데, 습관화 전문가 스티븐 기즈 역시 그의 저서에서 그 효과를 실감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그도 목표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근육 트레이닝을 습관화하려면 팔굽혀펴기의 경우 하루 1회를 목표로 하라고 설명합니다. 습관화하려면 강한 의지 없이도 행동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굽혀펴기 1회라면 습관적으로 하기 쉽겠지요. 그런데 1회로 끝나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2회, 3회로 이어갈 것입니다. 또 20회, 30회로 이어가는 경우도 많겠지만 2회 이상 하게 된 것들은 덤으로 하게 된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글 5분만 쓰기, 팔굽혀펴기 1회만 하기 등 매일 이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단계를 목표로 하는 것이 심리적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계속 할 수 있다는 자기 암시입니다. 의식이 바뀌어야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습관을 바꾸는 생각의 힘. 생각의 파워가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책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누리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